예, 지금 철수해가지고 지금 조황 보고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
절로 올라가야 될 건데.
총 오늘 구 킬로그램 되네요. 아까 재보는 거 구 킬로그램입니다. 와, 와, 보이시죠? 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도 한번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칠월 십일 금어기 해제 뒷날입니다. 금어기 해제 뒷날이고, 선사는 삼천포 왕눈이요. 문어는 삼천포 왕눈이요 아닙니까? <laughs> 일단 거의 두 시가 지금 다 됐고, 지금 오후 반 출조 한번 했습니다. 지금 삼천포가 지금 어제 조황 보면은 지금 조황이 진짜 거의 뭐 대박 수준입니다. 많이 잡으신 분들은 인당 해가지고 거의 뭐 십 킬로그램 이상씩 이십 몇 킬로 잡으신 분도 있고, 올해는 틀립니다. 그래서 삼천포 한번 기대를 한번 하시고 놀러 한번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채비는 이제 대는 알리, 이제 옥토퍼스, 릴은 오 점대 지금 사용하고 있고요. 와, 그러니까 뭐요? 하다시.
와, 씨, 야, 니!
이거 문어낚시 하실 때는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아시는 분? 제일 중요한 거?
또
히트!
낚싯대, 낚싯대.
네.
아, 뭐, 씨, 늦춰봐잖아,
네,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제 바로 선사가 제일 중요합니다. 제가 얼마 조금, 얼마 전에도 좀 느낀 건데 <laughs> 일단 선사가 제일 중요해요. 일단 선세마다 이제 자신들이 요구하는 포인트가 다 틀리긴 틀린데, 그래도 이제 배가 크게 총 세 가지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나는 찍는 배, 하나는 찍다가 물살에 약간 흘리는 배, 하나는 이제 완전 물살에 맞춰서 이제 흘리는 배가 있는데, 이제 초보분들은 좀 찍는 낚시가 편할 수도 있는데, 확률적으로 따지면 찍는 낚시는 선미나 선수, 거기에 선 사람들만 확률이 좀 높고, 가운데 서신 분들은 선미 선수에서 놓친 거를 이제 주워 먹는 정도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제 바로 이제 직선으로, 직선이 아니고 저희가 이거 열이죠. 열로 이제 흘리는 배 같은 경우에는 공평하게 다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뭐 먼저 진입하나 뭐 뒤로 진입하나 그런 개념이 없기 때문에 포인트만 선정만 잘 해주시면은 다 잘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배를 한번 보셔가지고 선택을 하시면은 뭐 공평하게 다 기회가 주어집니다. 저희 낚시가 뭐 스트레스 받지 않습니까? 조금 자리 수첨 잘못되면 뭐 선수하고 선미에만 나오고 가운데 탄 사람들은 뭐 시간만 때우다가 뭐 가는 경우가 좀 많죠. 그래서 저는 찍는 배보다는 흘리는 배를 상당히 좋아합니다. 아마 삼천포에서 좀 흘릴 수 있는 배가 제가 알기로는 몇 대 없는 걸로 알거든요. 그 중에서 뭐 제가 지금 타고 있는 뭐 왕눈이 호가 뭐 스턴 드라이브에 그 다음에 몰드 자체도 좀 흘리는 전용으로 나온 배라서 상당히 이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뭐 채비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뭐 알리바, 저도 지금 대 알리입니다. 알리. 알리고 릴만 지금 바낙스 지금 아폴로 에스더블유 쓰고 있는데, 릴 같은 경우에는 좀 내구성이 아직까지는 뭐 알리가 좋다고 하지만 아직까지는 그래도 뭐 국내 브랜드 뭐 도요나 아니면 시마노, 다이와 뭐 이런 이름 있는 릴을 쓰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줄은 저는 이 호 씁니다.
나는 왜 안 무냐? 어? 왜 미끄러져?
이 호. 예, 합사 팔 합사에 이 호 쓰고 있습니다. 네, 챔질 할 때 문어는 챔질도 중요합니다. 챔질. 뭐 만약에 뭐 민물 유입이 많아서 애들이 헐렁헐렁하다, 그때는 좀 세게 정확하게 후킹을 세게 해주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안 그럴 때는 이제 한번 지그시 뽑은 다음에 챔질을 살 위로 들어주는 높이, 이제 하이, 하이 챔질이라고 해야 되나요? 요런 식으로 한번 들어주고 감아서 이제 수평을 유지한 상태에서 릴링 요렇게 이제 해주시면은 그나마 조금 더 놓칠 확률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냥 뭐 낚시의 정답은 없는데 그냥 뭐 확률적으로 뭐 그렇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
나만 같네?
와, 이 사이즈 되는데 이거.
뭐야, 저기 배가 두 마리잖아.
아, 네.
와, 이 사이즈 된다 이거. 와, 우와, 사이즈 된다.
아, 네. 아니 된다고?
우와,
오! 오!
오, 사이즈 된다 이거. 우와.
오, 괜찮다. 어?
야, 니가 선장님보다 작은데?
이 양쪽에서? 오! 어?
우와.
오! 어?
오.
나이스.
어?
자, 왕건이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어? 어? 문을 잡을 수 있는
아, 이거 어떻게 되노?
사이즈 좋습니다. 와.
너구리 컸지? 한 키로 오백 원 했을 때.
됐어요. 뒤로 오고.
왔다! 저리 갔다!
왔다.
저리 갔다! 와!
아, 절로 가네, 절로 갔어. 아예 아닌데, 잔발인데, 이거 작은데.
뜰채!
저쪽은 헛스윙이고.
뜰채, 뜰채! 작지 않아, 작지 않아.
작전에?
작지 않아.
그렇지 않아?
아, 오백 되겠어.
아, 오백은 됐지.
오, 힘쓴다, 힘쓴다. 오, 오, 힘쓴다. 오, 벌러, 벌러.
오.
오.
좋다.
오백.
사사사사사사.
사백. 오.
오.
작지 않아, 작지 않아.
오. 아이씨, 이건 아니야? 아니겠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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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오. 왔다.
아이씨, 문어 낚시 하겠네?
왔다.
일단 작아도 한 마리잖아. 어, 어, 작다. 에이!
와, 야, 한 마리 나왔다.
둘다 둘.
한 마리 나왔습니다, 문어. 야. 와, 왔다.
어우, 왔어, 왔어, 왔어.
자체 자체. 필요하면 얘기해.
뜰채! 뜰채! 뜰채!
아니야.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요?
뜰채! 뜰채! 뜰채!
또 나이가 또.
뜰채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요?
어.
에이.
이야, 이수! 이야, 함수예요?
삼수, 삼수, 삼수. 삼수, 삼수.
이게 왜 배가 이러냐고, 나 미치겠네. <laughs>
어, 대굴.
왔다! 크다, 크다. 그거는 좀 크다.
그렇지.
그거는, 그거는 뜰채가 필요할 것 같다.
재물 없겠지, 보니까.
뜰채!
아까랑 똑같은데?
뜰채! 뜰채!
그거는 뜰채가 필요할 것 같은데?
아, 아까 비슷한데요.
아까 비슷해?
어.
물살이 지금 내려오잖아.
내가 그 앞에서 빼먹을래, 자꾸, 씨.
뜰채!
오, 저, 아, 왔다. 빠지 빠져, 빠지.
오오오. 야, 살짝 걸렸다, 그거 봐.
뜰채!
<laughs> 뒤에서 경운기가 왜 이래.
왔다!
어, 야, 왜 그래?
또 왔어? 와.
어, 다나까 또 잡았어. 뭐예요?
자, 히트, 뜰채, 뜰채!
뭐 뜰채야.
뜰채! 뜰채!
불러 그냥 그 밑에서 하는데.
뜰채! 뜰채!
설걸리면 불러요, 설걸리면.
뜰채!
그 앞에서 써서 잘 빼먹네.
오, 오호이.
어, 괜찮다.
오호이.
괜찮다.
오호이. 역시 낚시대는 알리.
<laughs>
자, 아마 또 대굴 또 올라왔습니다.
낚싯대는 알리, 어, 선자는 나이스 피싱.
쫑. 일단 지금 삼천포 앞바다가 작년에 비해서는 훨씬 지금 상황은 좋습니다. 지금 아직까지 물색도 깨끗하고, 그 다음에 어제 첫날에도 지금 폭발적으로 마리수하고 사이즈가 나왔습니다.
갑자기 방송하는 거예요? 나이스 피싱에 써먹지도 못하던데?
그래서 올해는 이제 멀리 가지 마시고 삼천포 앞바다로 한번 놀러 오시면 될 것 같아요.
낚시를 하러 놀러 오시라 그래야지. 놀러 오시면 길바닥에 있다가 가잖아.
예, 낚시를 하러 <laughs> 예, 삼천포 앞바다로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낚시를 하고? 낚시를 하고 <laughs> 뭐?
<laughs>
낚시를 하려고.
네, 일단 오늘 제가 지금 이용하고 있는 선사는 삼천포 이제 왕눈이호라고, 제가 이제 시즌마다 계속 이용을 하는 선사인데, 일단 문어는 삼천포 왕눈이호 한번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쪽 뒤로 걸려 걸려 먹네.
그래서 우와, 왔다!
오이씨. 나이스.
작다, 근데 작다, 작다.
이거 많이 먹네.
작아, 작아.
이 나이 여자 지금 이렇게 이렇게 사람 엄청 나왔네.
히트.
어이씨.
오, 다나까, 오.
작아, 작아. 오, 힘쓴다, 힘쓴다, 힘쓴다. 뜰채! 뜰채, 뜰채.
날개지. 설거 설거지 날개.
어, 날개 잘한다, 날개 잘한다. 박는다, 박는다.
어우.
박는다.
야, 이씨.
자.